오, 점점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비눗방울 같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해서 비눗방울로 만든 그런 텍스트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해서 올리는 이유는 일단 무료이기도 하고 누구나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일단 유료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전에 한번 감각을 익히고 좀 익숙해지고 나서 조금 더 고퀄리티의 그런 이미지가 필요하다. 파이어플라이가 분명히 못하는 부분을 유료 에이아이가 더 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그런 니즈가 느낄 때 유료로 가면 좋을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최대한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하면서 무료니까 계속 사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파이어플라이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눗방울로 텍스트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어플라이에 접속을 하고 음, 파이어플라이 화면에서 생성하기를 먼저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롬프트가 기본적으로 작성이 되어 있고, 이걸 모두 다 지워줍니다. 프롬프트를 모두 다 지워주고, 모델은 이미지 쓰리, 그리고 가로 세로 비율은 저는 정사각형으로 하고, 콘텐츠 유형은 사진, 네, 그리고 스타일도 그냥 다 영으로 해준 기본 상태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먼저 만들었긴 했지만 제가 상상하는 이미지를 생각을 하면서 어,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줍니다. 날씨 좋은 날 날아가고 있는 비눗방울. 근데, 근데 날아가고 있는데 빛이 반사되는 비눗방울. 이 이미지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프롬프트 실행. 네, 이런 식으로 비눗방울 이미지가 만들어졌고, 보통 전에는 이렇게 스타일 참조를 사용해서 구조 이미지 넣고 그렇게 했었는데, 비눗방울은 그런 게 잘 안 돼서 다른 방법을 찾다가 잘 나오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일러스트에서 바로 구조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미리 한번 만들어 놓은 구조 이미지입니다. 기존에는 어, 이런 식으로 면으로 된, 그러니까 기본 폰트로 된 그런 구조 이미지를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스트로크로 된 이런 구조로, 그러니까 비눗방울일 때는 이런 스트로크로 된 구조 이미지가 조금 더 잘 생성이 되는 것 같았고, 어, 맨 앞에 그냥 원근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맨 앞에 큰 비눗방울이 있고, 이렇게 날아가면서 글자 비눗방울이 있고, 그 옆에 작은 비눗방울이 함께 있는 이런 형태의 구조 이미지를, 구조 이미지를 여기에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도는 최대로 하고 이대로 다시 한번 생성하기를 눌러주겠습니다. 네, 지금도 약간의 그러니까 텍스트가 약간 잘 표현이 되지 않았고 좀 너무 가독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냥 비눗방울 프롬프트에 그냥 비눗방울 텍스트라고 텍스트라고 작성을 해주고 좀 더 구체적으로 생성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까보다는 조금 더 텍스트 느낌이 더 나고, 음, 이런 경우 너무 이미지가 좋긴 한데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전체적인 좀 색감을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색, 이 색상 및 톤에 이 따뜻한 색조로 추가했고 생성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음, 이런 거는 너무 비누방울 같지 않아서, 그러니까 텍스트는 잘 나왔는데 비눗방울 같지는 않고, 이런 거는 비눗방울 같은데 너무 텍스트가 안 읽히고, 이렇게 잘 안 될 때는 다시 한번 생성하기를 눌러줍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생성하기를 눌러주고 프롬프트 수정하고 생성하고 이 반복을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까보다는 조금 더 훨씬 비눗방울 같으면서도 텍스트가 잘 읽히는 형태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 매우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이제 정확한 건 아닌데 이런 스타일에 사용하지 않을 거면 다 영으로 빼주는 게 조금 더 원하는 이미지를 잘 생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생성하기를 눌러서, 네, 이번에는 이런 것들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좀 비눗방울 같진 않고, 이 이미지가 조금 비눗방울 같으면서 텍스, 텍스트도 잘 읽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약간, 약간 아쉽긴 한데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완성된 이미지를 약간 포토샵에서 조금 더 수정을 해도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좀 아쉬워서 이게 뭔가 조금 아쉽죠. 이건 좋긴 한데 빛이 반사되는 느낌이 약간 없어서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성하고 다시 전에 걸로 돌아갈 수가 있어서 일단 생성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오, 이런 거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약간 빛이, 비치지 않아서 아쉽긴 한데 이런 부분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안쪽 부분이 약간 아쉽고, 그래도 이 부분, 이거 좀 잘 나온 것 같고, 오, 이, 이 이미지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괜찮은 이미지들 골라가지고 여기서 그냥 뒤로 가기 누르면 좀 전에 했던 이미지를, 이미지를 다시 다운받을 수 있고, 앞으로 가기 누르면 다시 생성한 이런 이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게 최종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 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하, 좀 아쉽긴 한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점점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비눗방울 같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이것도 약간 아쉽긴 한데 이거는 분위기는 좋은데 좀 가독성이 좀 떨어지고, 이 글자가 제일 음, 가독성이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배경이 아쉽긴 한데 좀 배경이 아쉽네요. 이 모양은, 모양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생성하기를 하다 보면 어, 더 좋은 게 자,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계속해도 안 나오면 프롬프트를 변경하거나 그런 효과들을 변경해서 다시 한번 생성을 해주면 좀 원하는 이미지를 찾을 수 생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